혁신 기술기업의 글로벌 진출을 지원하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 본투글로벌센터의 송혜성 변리사입니다. 본투글로벌센터와 법무법인 세종이 함께하는 온라인 지식재산 세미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강의는 송봉주 변호사님께서 진행해 주실 예정입니다. 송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법무법인 세종 아이피그룹의 송봉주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는 어떤 주제인가요?
네, 바야흐로 빅데이터 시대입니다. 데이터 수집에는 크롤링 기술이 필수적일 것입니다. 크롤링을 하다 보면 데이터베이스 제작자의 권리를 침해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크롤링 어디까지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좋은 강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은 크롤링 관련 분쟁 유형 및 허용 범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크롤링이란 컴퓨터에 분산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수집하여 검색 대상을 색인으로 포함시키는 기법으로서 통상 웹 크롤링이라고 지칭됩니다. 여러분들 크롤링 하면은 로봇이 야금야금 기어서 정보를 수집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과거 정보 수집하는 방법 말로 전달했었죠. 그 다음은 어떻게 했죠? 어, 책을 필사를 해서 정보를 수집했었습니다. 그 다음 복사기가 나왔었고요. 그 다음 컴퓨터로서 우리가 복붙이라고 하는 컨트롤 C, 컨트롤 V 방법으로 많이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서는 속도가 안 나겠죠. 그래서 전문적인 프로그램이 나온 겁니다. 그게 바로 크롤링 기술입니다. 웹 탐색을 하는 프로그램을 웹 크롤러라고 하는데요. 오픈소스에서부터 시작해서 돈을 많이 내고 사용해야 되는 전문가용 크롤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크롤링을 어떻게 사용되고 있을까요? 빅데이터 시대의 필수품입니다. 데이터 마이닝이 핵심적인 도구이고요. 너무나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 크롤링 없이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 다음으로 크롤링에서 무엇이 문제되고 있는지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 법적인 권리 의무 충돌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해결이 될까? 난 어떻게 손해배상을 해줘야 될까? 이런 것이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외에도 크롤링 고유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먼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정보의 처리량을 어떻게 향상시킬 것인가? 그러니까 크롤러의 어, 성능을 얼마만큼 향상시킬 것인지 이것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관련성이 높은 정보를 우선 수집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 이것은 정보를 정확하게 콕 집어서 어떻게 가려낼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알고리즘을 어떻게 특화시킬까에 대한 문제입니다. 세 번째, 웹사이트에 부담을 주지 않아야 되는 방안이 뭐가 있을까? 이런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크롤링이라는 것은 특정한 웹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부하, 우리가 과부하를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부하를 야기시키지 않고 그 웹사이트의 기능을 해치지 않으면서 어떻게 어, 정보를 수집할 수 있을지 이런 고민들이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법적인 권리 의무 충돌 가능성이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먼저 타인의 저작물을 마음대로 이용해도 되는가? 저작권 침해 있을 수가 이슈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 저작권법에서 규정된 거긴 한데요. 타인이 구축한 정보 꾸러미를 마음대로 수집해도 되는가? 이것은 데이터베이스 제작자의 권리 침해 이슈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럼 남들이 땀 흘려 노력에 의해서 구축해놓은 디비를 부당하게 편성해서 내가 가져와도 되는가? 부정경쟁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세 가지 얘기 드린 건 정말 실제상의 어, 민사상 또는 가벼운 형사상의 에, 분쟁이 되는 거고요. 어, 의도적으로 불법적으로 크롤링을 시도한다 라는 건 안 되겠죠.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순위 조작을 위한 크롤링 또는 과부하 트래픽을 야기해서 디도스 공격 유사하게 그 웹사이트 기능을 마비시키기 위한 것, 이런 것 등은 업무 방해죄로 처벌받거나 기타 법령에서 엄벌되는 거 잘 아시겠죠? 자, 세 번째, 크롤링 관련해서 실제 어떤 분쟁이 발생하고 있을까요? 먼저 크롤링 관련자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웹페이지 운영자로서는 내 돈 들여 힘들게 구축해놓은 사이트 정보를 타인이 그냥 가져가 버린다. 그것도 상업적으로 이용하거나 경쟁관계에 있는 사람이 그냥 써버린다 라고 하면은 우려가 있겠죠? 두 번째, 크롤링을 이용하는 사람, 사용자로서는 어, 창업하거나 업무 처리를 위해서는 웹사이트의 자료 수집이 꼭 필요한데 이거 허락 없이 너무 막 갖다 써도 되는 거야? 어, 나중에 문제 생기지 않을까 하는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나타나는 분쟁의 유형, 유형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유사한 사이트를 구축하는 겁니다. 경쟁 사이트, 나도 저런 사이트가 필요해. 근데 내가 수기로 다 하기는 너무나 시간이 많이 들어, 돈이 많이 들어. 그냥 크롤링을 이용해서 비슷한 거 가져올까? 라는 고민이 있겠죠. 그 다음 특정 상품군에 관한 가격이나 제품 정보 통합 플랫폼 구축이 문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다나와 같은 플랫폼이 있죠. 개별적인 상품에 대한 가격이나 제품 정보라는 것은 다 공개된 겁니다. 그걸 한 곳에 모아놓는 것도 노력이 들었겠죠. 근데 내가 그 상위에서 이런, 어, 상품군에 대해서는 우리 사이트에 찾아오면은 개별 사이트 안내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라는 목적으로, 어, 창업을 하고자 할 때 크롤링 이럴 때 해도 될까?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드렸듯이 대부분의 크롤링 분쟁이라는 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쉽게 사용하는 크롤링에 대해서는 누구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 네이버가 크롤링을 한다고 해서 누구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 그러나 경쟁관계에 있는 자가 수집한 정보를 이용해서 동일 유사한 서비스를 한다고 하면은 당장 내 이익이 침해되기 때문에 문제를 삼을 수 있겠죠.
자, 크롤링 분쟁 어떻게 해결할까요? 해결하려고 하면은 해결의 근거나 기준이 있어야 될 겁니다. 크게 세 가지 기준이 있어야 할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먼저 저작권 침해인지 여부인지가 문제될 수 있을 것입니다. 크롤링 대상이 저작물인가 아니면 단순한 정보인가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저작권 많이 들어보셨죠? Copyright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사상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에 대해서 인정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정보에 대한 아이디어에 불과한 것들은 포-, 어, 보호되지가 않습니다. 이것을, 어, 전문적으로는 아이디어와 표현의 이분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아이디어는 보호가 안 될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저작권에 의해서 보호되지 않는다는 것이지 영업, 영업 비밀이라든가 특허 등 다른 방법으로 보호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저작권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공정한 이용 범위에 포함되는지 여부도 따져질 것입니다. 무조건 저작권이 있다고 해서, 어, 내가 저작권 침해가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아, 그리고 에이치티엠엘 문서 자체는 웹 문서를 정리한 것에 불과합니다. 기술적인 태그여서 별도의 창작물이라고는 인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크롤링 분쟁 해결 기준 두 번째입니다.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건데요. 여러분, 데이터베이스 많이 들어보셨죠? 디비라고 하는 겁니다. 디비를 법률적으로 풀어서 쓰면 이렇습니다. 소재를 체계적으로 배열 또는 구성한 편집물로서 개별적으로 그 소재에 접근하거나 그 소재를 검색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자, 데이터베이스 제작자라는 건 그럼 디비를 제작한 사람이겠죠? 아, 그러나 법률에서 말하는 제작자라고 하려면 일반적인 의미보다는 조금 좁혀놨습니다. 즉, 제작을 했대 그 제작 과정에서 물적 또 인적으로 상당한 투자를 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단순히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데이터베이스 구축에는 상당한 돈과 노력이 들어갔다는 점이 증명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제작자는 그 데이터베이스의 전부 또는 상당한 부분을 복제하거나 배포하거나 방송 또는 전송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데이터베이스의 개별 소재, 여러분 전화번호를 입력해놨다. 전화번호 자체는 뭐죠? 개별 소재입니다. 전화번호 부는요, 데이터베이스가 될 것입니다. 데이터베이스의 상당한 부분으로 간주되지 않, 않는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재 자체만 뺏겨오는 것, 이것은 원칙적으로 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소재를 하나하나 뺏기다 보면 그게 다 데이터베이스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서 조항으로 어, 개별 소재 또는 상당한 부분이 아니더라도 반복적이거나 특정한 목적을 위하여 체계적으로 하거나 또는 당해 데이터베이스의 통상적인 이용 어, 방법에 충돌되거나 데이터베이스 제작자의 이익을 부당하게 해치는 경우에는 또 이것은 상당한 부분으로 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기준은 부정경쟁 행위입니다. 자, 부정경쟁 행위는 어떤 걸까요? 어, 내, 나의 정당한 노력 없이 타인의 것을 부당하게 빼앗아 가로챈다 또는 끼어들어서 편성한다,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자, 그럼 크롤링이 타인의 상당한 투자 또는 노력으로 만들어진 성과물 등을 공정한 상거래 관행이나 경쟁 질서에 반하는 방법으로 자신의 영업을 위하여 무단으로 사용해서 어, 타인의 경제적 이익을 침해하는가라는 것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떨까요? 네, case by case일 것입니다. 그러나 유사한 사이트 구축의 경우 대부분의 부정경쟁으로도 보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자, 크롤링 분쟁 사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크롤링 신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생겼기 때문에 분쟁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 설명드리겠지만 판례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닙니다. 자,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세 가지가 대표적인 크롤링 분쟁 사례였습니다. 먼저 잡코리아와 사람인 사이에 구인 광고 관련 분쟁이 있었습니다. 어, 이것은 사람인이 잡코리아에 올라와 있는 구인 광고를 크롤링 기술을 해서 그대로 자사 홈피에 게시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람인에게 데이터베이스 제작자 권리 침해다. 그러니까 이것은 위법하다고 판단이 된 사례입니다. 자, 두 번째는 숙박앱 관련 분쟁으로서 여러분들 잘 알려진 야놀자, 그 다음에 어, 여기어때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어, 야놀자의 숙박앱에 관련된 정보를 여기어때가 조금 많이 끌고 온 사례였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이건 형사 책임이 문제되었었는데 여기어때 사업주에 대해서 어, 집행유예 판결이 선고된 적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위키 관련 분쟁이 있었는데요. 위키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나무 위키를 어, 위시해서 많은 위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건에서는 어, 리그베다 위키의 데이터베이스를 엔아이위키 미러라는 데가 어, 좀 많이 갖다 쓴 사례였습니다. 비슷한 사이트를 구축한 사례였죠. 여기서도 역시 데이터베이스 제작자의 권리가 침해되었다고 봐서 위법한 사례로 판단이 되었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크롤링 어디까지 허용된다고 볼까요? 지금까지 들어서는 약간 뜬구름 잡는 소리 같죠? 그래서 어쩌라고 같죠? 자, 먼저 보호받은 데이터베이스인가를 먼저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돈과 노력을 들여서 상당한 투자를 했어야만 보호받는 데이터베이스일 것입니다. 두 번째, 타의 데이터베이스의 통상적인 이용과 충돌되는 것일까? 라는 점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네이버에 있는 자료들을 일부 긁어 모은다고 해서 네이버가 뭐라고 할까요? 네이버가 다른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링크시킨다고 누가 뭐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과 네이버가 하는 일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데이터베이스 제작자의 이익을 부당하게 해치는 경우인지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쟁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의를 제기하고 문제를 삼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법에서도 이 점, 타인의 이익을 내가 크롤링함으로써 침해할 수 있는가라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네, 어, 네 번째군요. 네 번째로는 약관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문제될 것입니다. 각 웹페이지에서는 어느 정도 정책, 어, 크롤링에 대한 정책을 소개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소개에 대해서 약관이 어떤지에 따라서 따르면은 안전하겠죠. 자, 다섯 번째로 robots tixt 관련 정책이 어떻게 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robots 티엑스티라는 건 우리가 크롤링에 있어서 크롤링을 우리 사이트에서는 허용합니다. 또는 허용하지 않습니다라는 것을 표시하는 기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웹사이트에 가서 끝부분에 robots 티엑스티를 치면은 우리가 이제 어, 표시가 나올 텐데요. 거기에는 allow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거, 있을 수 있고요. disallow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영어 뜻은 잘 아시겠죠? allow라고 되어 있으면은 크롤링이 일단은 허용된다는 거겠죠. 그러나 allow라고 되어 있다고 해서 모든 걸 다 끌어서 문제가 없다? 그렇게는 볼 수 없습니다. allow라고 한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 사이트는 접근해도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라고 이런 점 정도로 보면 될 것입니다. 반대로 disallow라고 했다. 그러면은 거기에 탐색하고 긁는 것 자체가 무조건 위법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robots 티엑스티라는 것은 어, 어, 업계에서의 약속에 따름이지 법률이 아닙니다. 그것을 위반했다고 해서 바로 위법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자, 바야흐로 크롤링, 빅데이터 시대죠. 크롤링, 빅데이터 시대의 필수 기법입니다. 크롤링에 대해서 각국 정책이 다양하게 있고요. 어, 우리나라, 미국 판례 다 다릅니다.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크롤링을 넓게 허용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현행 법령은 데이터베이스 제작자 권리에 대해서 상당한 또는 통상적인 등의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떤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불명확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 최신 기술이기 때문에 아직 판례상으로도 명쾌하게 정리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아, 향후 입법적으로 법령의 정비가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 그러면 허용 범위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따르면 되겠죠, 일단. 근데 가이드라인이 명쾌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형의 기준은 유사 사이트 이슈나 경쟁 관계 이슈가 있을 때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요. 이럴 때는 어, 크롤링을 하기 이전에 사전에 포괄적으로 법률 자문을 받아두시는 게 안전하겠죠. 어떨까요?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상으로 본투글로벌센터와 법무법인 세종이 함께하는 지적재산 온라인 세미나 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강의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